안녕하세요. 김도선의 잡다한 이야기의 김도선입니다. 오늘 김도선의 먹는 이야기 6회는 집밥입니다. 오늘 집밥은 제가 평소에도 집밥을 그냥 가끔씩 해먹기도 하는데, 가끔씩 해먹는 게 보통 이제 냉동식품 아니면 이제 햄 이런 종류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간만에 집밥을 해봤습니다. 반찬의 라인업은 지난번에 삼겹살에서 남았던 이 파채, 김장김치, 총각김치, 케첩 마요네즈, 스팸, 계란물에 스팸구이. 옆에는 갑자기 이제 이렇게 밥 먹는다고 하니까 옆에서 쌈채소를 꺼내주셨던 어머님께서 쌈채소를 협찬해 주셨습니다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명절이 곧 다가오고 있죠. 명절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만나서 선물을 주고 그러는데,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선물 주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보내거나 요즘 카톡 선물하기 기능도 있던데, 저는 카톡 선물은 잘 안 해봤고 택배로 주문해서 그냥 웬만하면 주소지로 보내요. 받는 게 좀 약간 찐 기분이라고 할까? 아무리 카톡으로 선물이 가능하다 해도 선물은 택배 선물이 최고지. 안 그래요? 제가 스팸을 좋아하는 이유가 명절 선물은 역시 스팸 아닙니까? 그냥 어떤 거 줘도 그냥 무난하고 욕 덜 먹는 게 스팸 세트인 것 같아요. 안 그래요? 스팸만큼 좋은 세트가 없다고 봐. 그냥 무난하게 줄 수 있고.
그게 스트레스예요. 명절에 선물 주는 거. 은근 스트레스. 아. 최근에 그 스팸 때문에 이슈 터진 게 그거잖아요. 스팸 덮밥을 시켰는데 햄이 스팸이 아니라 리챔이 왔다고? 그 주인이 그랬죠. 스팸보다 덜 짜고 맛있는 게 리챔이라고. 그러면 리챔 덮밥이라고 하지 스팸 덮밥이라고 했냐. 이게 캔햄은 사실상 이 고유명사가 이제 스팸으로 돼버렸는데, 스팸을 오랫동안 먹어본 사람들은 알거든요. 스팸인지 리챔인지. 이름을 캔햄으로 했어야 돼. 그랬으면 요걸 둘 먹었겠지. 괜히 스팸. 그러면 돼. <clears throat> 비비고 왕교자. 왕교자라는 단어는 포괄적인 단어지만 비비고라는 단어가 들어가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 구매에 대해서 결판이 나듯이, 이 고유명사 아무리 스팸이라고 간접적으로 약속이 되어 있다 한들 그 명칭을 캔햄으로 했어야 되지. 단가 아끼려고 머리 쓰다가 원팡증에 걸린 거라 봐요. 음식이랑 좀 다른 얘기지만 샤넬 가방이랑 가죽 가방.
샤넬이라는 이름이 들어갔으니까 돈 100만 원, 돈 200만 원, 돈 1000만 원 들어가는 거지. 가죽 가방이라고 하면 누가 그걸 사나. 아무리 소가죽이 천연으로 들어갔다 핸들 그냥 가죽 가방인데. 그래서 그 사측에서 그랬잖아요. 스팸 인증제도를 막 도입하려고 한다? 그래서 이제 머리 굴린 거죠. 우리 쪽에서 스팸 진짜로 파면 스팸 파는 업체라고 우리가 인증을 딱 해준다. 찐 인증. 어떻게 보면 그 브랜드를 저작권으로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. 그런 거 파트너십 하면 안 되나? 한솥에다가 스팸 덮밥 파트너십 해가지고 스팸이란 단어는 오로지 여기서만 쓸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여기서도 쓸 수 있도록 교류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진짜 스팸을 씁니다. 그 이름이란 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, 진짜. 그냥 김치냐, 종갓집 김치냐, 우리 엄마가 만든 김치냐. 그에 따라서 이름이 다 다르거든요. 이번에는 스팸 쌈을, 이것도 잘 구우면 삼겹살 남부럽지 않게 쌈 싸 먹으면 맛있어요. 단지 주의할 점이 이제 스팸도 짜니까 여기다 쌈장을 짜먹는 무리수를 뒀다가 어휴 큰일 나. 그냥 먹거나 아니면 저처럼 케첩 마요네즈에 파채를 이렇게 싹 올리면 안 어울릴 것 같죠? 어울려. 은근 어울려. 약간 <clears throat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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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맵, 짠맵, 달 막 이런 식으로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아 괜찮다 이거.
여러분들은 삼겹살에 뭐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보세요. 저는 무조건 있어야 하는 걸 고르라고 하면 첫 번째 깻잎, <clears throat> 두 번째 파채, 세 번째 쌈장, 콜라. 끝. 밥 없어도 돼. <clears throat> 이 중에서 더 막 이렇게 해서 더 골랐어. 근데 이 중에서 포기해라. 밥도 해오고 계란찜도 해오고 다 했어. 근데 여기서 한 몇 가지 버려야 된대. 가장 먼저 버릴 거는 이제 된장찌개 버리고. 없어도 돼. 그 다음에 계란찜 버려도 돼. 그 다음에 상추 버려도 돼. 깻잎 있잖아. 그 다음에 쌈장 버려도 돼. 제가 이게 하는 게 중요도의 순서예요. 맨 끝으로 갈수록 갈수록 중요하다는 건데. 그 다음에 깻잎, 그 다음에 파채. 파채가 제일 찐 중요해. 고기와 파는 이게 최고야. 밥 다 먹었는데 더 먹을 거야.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그 불고기 하면 소불고기에 파가 들어가잖아요. 이 파의 달달한 맛을, 아니 그러니까 불고기의 달달한 맛을 불고기 양념을 해주지만 달달하게 만들어주려고 파가 그 역할을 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소세지 야채 볶음에.